할렐루야. 킹스주빌리교회 청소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하수형 목사입니다. 저는 돌파학교, 계시의 영광학교에 이어서 기도의 돌파학교라는 온라인 스쿨을 열게 되었습니다. 이 학교에 대해서 여러분께 잠시 소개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 가운데 기도의 중요성도 알고 기도를 하고 싶지만 혼자서 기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 계실 거예요. 또 삶의 반복적인 패턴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성령님께서 우리의 해답이 되어주실 것입니다. 저는 이 스쿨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령님과 깊은 임재를 경험하고 친밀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. 또한 우리가 가진 권세로 우리를 참소하는 사단을 어떻게 잠잠케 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승리를 얻기까지 기도하는 임계점 기도를 통해서 큰 돌파의 문이 열릴 것이고 큰 기쁨의 선물이 여러분을 찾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. 이 시간에 우리는 함께 기도할 뿐 아니라 조별로 나뉘어서 기도하고 이 조별 팀원들이 여러분의 일주일간의 중보 팀원이 되어 중보하게 할 것입니다. 또 예언하고 치유를 선포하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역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스쿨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가장 놀라운 성령님의 방문이 각자의 삶에 준비되어 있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기도의 불과 능력, 중보의 영이 깊이 여러분께 부어져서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여러분께 찾아가게 될 것이라는 마음도 주십니다. 승리를 얻기까지 기도할 힘을 받고 돌파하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이 시간에 초청합니다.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